네, 여러분 이번에는요, 수학익힘책 33쪽에 있는 1번 문제입니다. 자연수 나누기 분수인데요. 이거 한번 문제 풀어봅시다. 문제를 푸는 방법은 몇 가지가 있는데요. 선생님 일단 쉬운 거부터 해보겠습니다. 얘는 2 곱하기 얼마죠? 나눗셈이 곱셈으로 바뀌죠? 그리고 분모 분자 바뀌니까요. 쓸 수 있고요. 얘는 3분의 16이고 얘를 대분수로 바꾸면 5와 3분의 1입니다. 선생님 좀 빨리 계산했는데 여러분 뭐 쉽게 풀 수 있을 것 같고, 얘는 다르게 한번 풀어볼게요. 얘는요, 선생님이 이제 분모가 7이니까 7로 바꿔볼게요. 7이고요. 얼마죠? 35입니다. 나누기 7분의 5죠? 그러면 여기 있는 이제 우리 배웠잖아요. 분모가 같은 그 분수의 나눗셈에서는 그 분모를 지울 수 있다고 배웠으니까요. 이렇게 해서 얘는 7이라고 볼 수 있고요. 물론 얘를 이렇게 풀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다르게도 한번 풀어볼게요. 5 얘가 곱하기를 바꾸면서 5분의 7이니까 얘는 7이겠죠. 답은 같습니다. 네, 이런 과정들 알아두세요.